인사합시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자, 한 번 더 앞뒤 좌우로 다 보시면서 당신에게 예수님의 냄새가 납니다. 시작. 우리나라는 이 문화 강국으로 위상이 굉장히 높습니다. K-팝이나 아니면 영화나 드라마 등 굉장히 우리나라가 이 문화적으로는 강대국임을 우리가 느끼고 있습니다. 특히 이 K-팝 가수들을 보면요, 그 인기가 완전히 세계적입니다. 이런 BTS라는 이 방탄소년단이라는 이 남자 아이돌이 7명 정도가 되는데, 우리나라는 물론이고 미국 이 빌보드 차트에도 상위권을 완전히 휩쓸었던 그룹입니다. 여러분, 이런 아주 대가수들이 나타나면 사람들은 어떤 반응을 보입니까? 이 공항이든 거리든 아니면 이 공연장이든 어디를 가든지 수많은 인파가 몰려듭니다. 수십 명의 경호원들이 앞뒤를 보호하고 엄청난 인파가 모이면서 피켓을 들고 열광하고 막 환호합니다. 우리 젊은 세대가 아마 충분히 그렇게 할 겁니다. 요즘 젊은 세대들을 보면요, 이런 대가수들을 볼 때에 그 공연을 보기 위해서 뭐 밤을 꼬박 새워가면서 이 공연장 앞에서 기다립니다. 엄청난 그 공연 티켓을 사가지고 그렇게 막 쫓아다닙니다. 저희 딸들도 너무 좋아해가지고 한 달은 진지하게 저한테 이야기하더라니까. 아빠, 제가 이 아이돌과 나중에 꼭 결혼할 거다는 거예요. 제가 단번에 거절했습니다. 그런 가수들이 나오면요, 어떻습니까? 막 손 하트만 벌리면 이렇게 하면 어때요? 손 하트를 제가 한번 보내볼게요. 전혀 반응하지 않는 여러분들과는 달라요. 이 손 하트를 쫙 날려주면요, 아이들은요, 자기한테 한 건 줄 알고요, 기겁합니다. 막 기절초풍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실제적으로 응급실에 실려간 애도 많습니다. 여러분, 손을 한번 잡아보세요. 이 손 잡으면요, 주님 오실 때까지 손 안 씻으려고 해요. 엄청나게 아이들이 환호합니다. 저같이 K-팝에 관심이 없거나 우리 기성세대는요, 그런 반응을 보이면 도무지 이해가 안 될 겁니다. 하지만 우리 세대도 그러세요. 우리 여기 계신 여성분들 옛날에 용필 오빠 하면 어떻겠습니까? 완전히 막 영록이 오빠하고 나훈아 오빠하고 나오면 막 그냥 그랬잖아요. 똑같습니다. 여러분, 그러면요, 그들이 왜 이렇게 열광을 할까요? 왜 이런 사람들만 나오면 그렇게 열광합니까? 그것은요, 이 답답한 현실에 놓여있는 내 상황에 뭔가 활력이 되고 엉어리져 있는 이 마음을 뭔가 시원하게 해줄 것 같은 기대감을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근데 그것도 한순간이잖아요.
오늘은 종려주일입니다. 여러분, 종려주일은 잘 아시겠지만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으로 입성하신 날입니다. 바로 부활절 전주일입니다. 이때도 수많은 사람들이 어떻게 했습니까? 예수님께서 나귀를 타고 예루살렘으로 입성하실 때 종려나무를 흔들면서 마치 이 K-팝 가수들이 환호하는 아이들처럼 열렬히 환호한, 정말 이 예수님에 대한 기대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럼 교회는요, 전통적으로 종려주일에 이 사용하는 종려 나무 가지를 한 해 동안 잘 보관해 둡니다. 그리고 그 나무가 1년이 지나면 마르겠죠. 그리고 다시금 이 한 해가 시작되는 이 사순절이 시작되는 제2수요일에 그 말려놓은 나뭇가지를 불에 태워서 재를 만듭니다. 그리고 그 재를 이마에 표시로 싹 그어줍니다. 그러면서 이제 사순절의 시작을 알리는 거죠. 종려주일은 흔히 우리가 승리의 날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라고 외쳤던 그것을 유래해서 호산나 주일이라고 부릅니다. 꽃의 날이기도 하고요. 이 부활절날 세례를 받기 위해서 준비하는 이 세례 지원자들을 관련해서 세례 지원자 주일이라고도 불렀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으로 입성하실 때 수많은 사람들이 열광하고 환호했습니다. 하지만 얼마 지나지 않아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으라는 소리로 바뀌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예루살렘 입성하시면서요, 이들의 소리가 금방 자신을 배신하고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그 소리가 바뀔지 예수님은 알고 계셨습니다. 그럼 여러분 보십시오. 왜 이 사람들이 그렇게 열광했던 사람들의 그 마음이 이렇게 쉽게 그 승리의 주님을 포기하고 돌아섰을까요? 그것은요, 자신들의 기대와 전혀 달랐기 때문입니다. 로마의 압제로부터 자유하게 해줄 정치적인 메시아를 그들이 기대하고 있었지만 예수님은 거기와는 전혀 상관이 없기 때문에 그렇게 빠르게 포기하고 돌아선 겁니다. 나중에 이들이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고 난 이후에 그들이 얼마나 후회했습니까? 이가 정말 하나님 아들 예수 그리스도구나 하면서 얼마나 후회했습니까? 여러분, 우리의 삶을 돌아보면 중도에 포기해서 너무나 아쉬웠던 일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아마 지난 1년만 돌아봐도 그런 일들이 많이 있을지 모릅니다. 그렇게 많은 계획을 세우고 그렇게 여러 번 시도했지만 중간에 포기해서 마지막까지 이루지 못한 일들이 별로 없었을 때 후회와 아쉬움의 마음이 여러분 들게 되는 것이죠. 그때 정말 내가 그만두지 않고 정말 노력했으면 참 좋았을 텐데 라는 후회가 많이 남지 않습니까? 때로는 자기 몸에 대해서, 다시 말하면 이 다이어트와 이 운동 때문에 이런 생각이 들 수 있습니다.
일과 직업에 관련해서 우리는 이런 생각도 할 수 있죠. 때로는 삶의 목표 때문에 이런 생각을 할 수도 있습니다. 더군다나 중단한 그 일로 인해서 내 인생의 좋은 일들이 좀처럼 나타나지 않았을 때 그 아쉬움과 부담감은 고통으로 다가오기도 합니다. 나는 왜 그렇게 빨리 포기해야만 했을까? 왜 내가 그 일을 이루지 못하고 이렇게 포기해서 내가 후회해야 될까? 이런 일 충분히 있는 거죠. 오늘 본문에서 앞서가고 뒤에서 가는 수많은 사람들이 여러분 바로 그런 모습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 닭 울기 전에 네가 나를 세 번 부인할 것이라고 말씀하신 후에 불과 몇 시간 후에 부인한 베드로의 모습이 바로 그렇지 않겠습니까? 이렇게 예수님을 빠르게 포기하고 부인하는 모습은 오늘 우리에게도 나타난다는 사실입니다. 나는 도대체 인내라고는 눈곱만큼도 없는 존재란 말인가? 나에게 도대체 가망성이라는 게 있을까? 그러면서 자신을 스스로 탄식하며 한탄할 때가 있습니다. 분명히 우리에게 이런 인내가 부족하고 참고 기다리지 못하는 것은 나 자신의 책임인 것은 명백합니다. 그러나 이 시대가 우리로 하여금 참지 못하게 하는 초스피드 시대이기 때문에 그럴 경우도 없잖아 있습니다. 정말 우리는 인내가 부족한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이 시대는 아예 인내를 필요하지 않는 그런 시대처럼 보이기도 합니다. 모든 것이 스피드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속도가 경쟁력인 시대에 지금 살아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인터넷이 조금만 느려도 참지 못합니다. 0.1초만 늦게 나타나도 그 사이트에는 다시금 들어가지 않고 포기해버립니다. 때로는 연결 속도가 늦다는 이유 때문에 인터넷 서비스 업체도 바꾸어 보기도 합니다. 조금도 기다리지 않습니다. 이런 스피드 시대에 살아가다 보니까 출세를 해도 벼락 출세를 꿈꿉니다. 스타도 그냥 스타가 아니라 벼락 스타를 꿈꾸는 것이죠. 그래서 기대하는 것이 하루아침에 이루어지지 않으면 너무 쉽게 실망하고 분노하고 해야 할 일을 포기하는 그런 모습을 보게 되는 것이죠. 하지만 우리는 어떤 것은 기다려야 하고 어떤 것은 훈련을 받아야 하고 또 어떤 것은 진행 과정에 있다는 것을 반드시 기억해야 됩니다. 그 과정을 절대 뛰어넘으려고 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이러한 스피드 시대에 여러분, 인간은요, 의지력이 굉장히 약해집니다. 인내와 오래 참음이라는 이 미덕이 쓸데없는 것처럼 여겨져서 내팽개치는 사람들이 많아지게 되는 것이죠. 그렇다면 우리의 참지 못하고 인내하지 못하는 모습을 시대 탓으로만 돌려야 합니까? 그것도 아닙니다. 어느 시대를 막론하고 인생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가장 필요한 덕목이 있다면 그것은 바로 인내이고 오래 참음입니다.
펜실베니아 대학의 심리학 교수인 엔젤라 더크워스가 말합니다. 그가 쓴 이 Grit이라는 책이 있습니다. 그 책을 보면요, 이 저자가 10년 이상을 실패와 역경, 슬럼프를 극복하고 뛰어난 성취를 이룬 사람들의 공통적으로 발견되는 성공의 결정적인 요인에 대한 연구 결과입니다. 똑같은 환경과 똑같은 스펙을 가졌어도 왜 어떤 사람은 뛰어난 성취를 이루고 어떤 사람은 그저 그런 삶에 머물고 마는 걸까? 훨씬 열악한 환경과 특별한 것 없는 재능에도 놀란 성공을 일궈낸 사람들은 어떻게 그 모든 불리함을 극복하고 최고의 자리에 오를 수 있을까라는 질문에 대한 내용입니다. 저자는 이 책에서요, 어떤 영역에서든지 뛰어난 성취를 이루는 가장 큰 요인은 지능도 아니고 성격도 아니다. 경제적인 수준도 외모도 아닌 grit이라고 말합니다. 이 grit은 뭐냐면 이 불굴의 의지, 투지, 집념 등을 말합니다. 이 grit은요, 열정이 있는 끈기의 힘이라고 말하면서 실패에 좌절하지 않고 자신이 성취하고자 하는 목표를 향해서 꾸준히 참고 노력할 수 있는 능력을 뜻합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이 종려주일날 우리 자신을 한번 돌아보자고요. 우리가 스피드 시대에 살아가면서 우리가 여러분 왜 하나님을 그렇게 빨리 포기하고 살아가고 있습니까? 오늘 베드로를 보십시오. 조금 전까지만 해도 그렇게 당당한 베드로가 너무나 초라해졌습니다. 예수님을 저주하면서 세 번이나 모른다고 변명하는 비급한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신문을 받고 십자가에 달리셨을 때에 베드로는요, 예수님 곁에 있지도 않았습니다. 이런 모습으로 일관했던 베드로는 예수님이 자기를 쳐다보시는 그 눈빛을 잊을 수 있었을까요? 베드로는 예수님의 눈빛을 보았지만 그 자리를 떠나고 말았습니다. 분명히 베드로는 3년 동안 예수님과 함께 먹고 마시고 모든 시간을 같이 했던 제자입니다. 또한 베드로는 제자 중에서도 가장 인정받는 수제자였음에 분명합니다. 하지만 예수님을 포기하는 시간이 너무 빨랐습니다. 누가복음을 보면요, 이 예수님과 이 베드로의 이 눈빛을요, 생생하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누가복음 22장 61절 앞부분을 같이 읽습니다. 시작. 주께서 돌이켜 베드로를 보시니. 아멘. 베드로가 예수님을 세 번 부인하자 닭이 웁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베드로를 보십니다.
이 예수님과 이 베드로가 서로 눈빛이 교환되고 마주쳤을 때 감정이 여러분 어땠을까요? 베드로를 바라보시는 예수님의 눈빛은 어떠했을까요? 그 눈빛을 바라보는 베드로의 마음은 또 어떠했겠습니까? 오늘 본문에 보면 이 베드로가 그 예수님의 눈빛을 바라보면서도 뭐라고 기록합니까? 예수님께서 했던 그 말씀이 생각나서 밖으로 나갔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아마 뛰쳐나갔을 겁니다. 그리고 심히 통곡하면서 눈물을 쏟아내었습니다. 자기 자신의 못남에 대한 분노와 후회와 안타까움, 슬픔이 교차하면서 흘린 눈물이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 앞에서 비통의 눈물을 흘려본 적이 있습니까? 그렇게 자신만만하게 믿음의 길을 떠나겠지만, 내가 그렇게 갔지만 쉽게 돌아서서 곁길로 빠져버리고 포기한 자신을 보면서 눈물을 흘리며 나 자신을 무장해제한 적이 있습니까? 정말 세상과 나는 간곳 없고 오직 구속한 주만 바라보며 자신을 한탄한 적이 있습니까? 예수님을 배반하고 십자가 곁을 지키지 못한 베드로. 하지만 예수님께서 베드로를 포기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렇게 자신을 빠르게 부인하고 포기했던 베드로였지만 예수님께서는 그 베드로를 절대 포기하지 않으시고 품어주셨습니다. 베드로는 끝내 눈물을 울고 말았습니다. 여러분, 바로 이런 눈물이 있으면 우리에게도 희망이 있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흘리는 눈물이 있다면 우리에게 그때 치유의 시작이 되는 겁니다. 베드로가 예수님을 부인하면서 느꼈던 실패와 좌절, 그 속에는 그의 성장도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실패와 좌절 속에서 성장하는 베드로의 모습은 바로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을 생각하면서부터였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믿음이 성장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바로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그 말씀을 늘 기억하고 생각하는 겁니다.
거기에 우리 믿음의 성장이 있습니다. 그럼 이제 우리는 나를 위해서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의미를요, 제대로 알아야 합니다. 십자가가 무엇입니까? 목에 멋지게 기독교인은 장식으로 걸고 다니는 십자가, 그것이 참 의미가 아닙니다. 여러분, 십자가는요, 나를 포기하는 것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 십자가는요, 나를 포기해야 됩니다. 내가 가진 것을 포기해야 됩니다. 내가 하고 싶은 것을 포기하는 것이 바로 십자가인 줄 믿습니다. 십자가 앞에 다 내려놓는 거예요. 예수님의 제자들이 처음에는 몰랐지만 예수님께서 하늘로 올라가시고 성령이 임재하셨을 때 그들은 진정한 십자가의 의미를 가슴속에 담고 복음의 사역을 감당하게 됩니다. 자신의 잘못을 철저히 회개하고 눈물을 흘리면서부터 하나님의 말씀을 생각하고 기억할 때 우리의 믿음이 바로 성장하게 되는 겁니다. 오늘 종려주일을 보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가 예수님께서 잡히시던 밤에 베푸셨던 성찬 예식을 거행하게 됩니다. 이 성찬 예식이 여러분의 신앙 성장의 발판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진정한 하나님의 사랑, 나를 위해서 죽어야만 하는 그 예수님의 순전한 사랑, 그 사랑을 가슴에 새기고 오늘도 나에게 주신 그 십자가의 길을 기쁨으로 잘 걸어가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